이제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 함께 나누겠습니다. 오늘은 요한일서 오 장 사 절 한 절 말씀만 다 같이 보겠습니다. 요한일서 오 장 사 절 말씀 다 같이 합독하여 읽겠습니다. 시작. 무릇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마다 세상을 이기느니라. 세상을 이기는 승리는 이것이니 우리의 믿음이니라. 아멘. 오늘은 믿음으로 이겨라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나누겠습니다. 시작하면서 서로 인사 한번 할까요? 믿음으로 이깁시다. 인사하겠습니다. 아멘. 믿음으로 이깁시다. 아, 오늘은 좀 특별 예배를 좀 드리려고 합니다. 인생의 위기와 믿음에 관한 이야기를 여러분과 나누려고 하는데 먼저 질문을 한번 드려볼게요. 여러분, 예수를 믿는 사람이 부자일까요? 안 믿는 사람이 부자일까요? 예, 믿는 사람이란 대답도 있고 안 믿는 사람이라는 대답도 있는데 정답은요, 사람 나름입니다. 예, 예수 믿는 사람 중에 부자 있어요. 잘 사는 사람 있어요. 근데 예수 믿지만 가난하게 사는 사람도 있습니다. 예수를 안 믿는 사람 중에도 부자가 있고 가난한 사람이 있고 사람 나름이더라고요. 질문을 바꿔봅니다. 예수 믿는 사람이 건강할까요? 안 믿는 사람이 건강할까요? 예, 학습 효과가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사람 나름이죠. 예수 믿는 사람 중에도 건강한 사람 있지만 아픈 사람도 있고요. 예수 안 믿는 사람 중에도 건강한 사람도 있고 아픈 사람도 있어요. 예, 사람 나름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걸 상식적으로 알고 대답하면서도 이상하게도 우리가 이런 일을 만나면, 다시 말해서 예수 잘 믿고 살다가 사업이 안 되어 망하거나 육신의 질병이 찾아오거나 어떤 큰 사고를 당하게 되면 여러분 어떤 반응을 보이시죠? 하나님, 왜 나한테 이런 일이? 나 하나님 잘 믿었는데, 나 예수 잘 믿고 살았는데 왜 나에게 이런 힘든 시련을 주십니까? Why me? 왜 나에게 이런 일을 허락하셨습니까? 라고 따질 때가 있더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데 여러분 인생을 살다 보면요, 누구에게나 인생의 위기라고 불릴 만한 어려운 상황이 찾아오기 마련입니다. 여러분도 저도 예외가 아니에요. 자, 그런데 인생의 모든 위기는 그러면 믿음의 사람들에게는 어떤 효과를 주느냐? 우리 믿음의 사람들에게 인생의 위기는 과연 나의 믿음의 상태가 어떤지를 점검해 볼 수 있는 절호의 찬스가 될 수 있다는 거예요.
오늘 그 이야기를 영화 한 편을 통해 여러분과 나누려고 합니다. 소울 서퍼라는 제목의 영화인데 베서니 해밀턴이라고 하는 서핑 선수의 실화를 바탕으로 만들어진 영화입니다. 영화 포스터거든요. 포스터를 보면 좀 뭐 이상한 거 하나 보이지 않으십니까? 서핑보드의 한쪽이 움푹 패여 있어요. 왜 패여졌을까요? 상어가 서핑보드를 물어버린 거예요. 근데 서핑보드만 물어버린 게 아니라 저 예쁜 선수의 팔도 함께 물어가 버렸어요. 그게 오늘 이 영화의 시작입니다. 같이 보도록 할게요. 어, 베서니의 가정은 하나님을 잘 믿는 믿음의 가정이었고요. 베서니는 이제 청소년 대회에서 항상 일 등을 하는 선수였어요. 그리고 이제 프로로 데뷔하기 위해서 마지막 연습 준비하는 날이었는데 그날 불의의 사고를 당한 거예요. 상어가 자기 팔을 물어가 버린 겁니다. 이제 미래를 향하여 출발하는 그 시간에 미래가 송두리째 날아가 버리는 상황을 맞이한 겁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이런 상황에 놓이게 된다면 여러분은 어떤 반응을 보이시겠습니까? 이제 병원으로 이송되고 아버지와 딸이 함께 대화를 나누는데 그 대화가 너무 은혜가 되었어요. 아버지와 딸이 어떤 이야기를 나누는지 한번 들어보시죠. 여러분, 상황은 절망적인 상황이고 불행한 상황인데 절망하지 않아요. 불행해하지 않아요. 오히려 아버지와 딸이 대화를 나누는데 이런 마지막 대화가 내용이 뭔지 아세요? 성경 말씀. 아버지와 딸이 암송하고 있었던 성경 말씀으로 두 사람이 대화를 나눕니다. 바로 빌립보서 사 장 십삼 절 말씀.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이 평소에 내 안에 가득히 들어와 있으면 위기와 어려운 문제를 만났을 때 그 말씀으로 이길 수 있습니다. 그런데 내 안에 말씀이 없으면 세상적인 방법과 세상적인 가치관으로 그 문제를 맞서기 때문에 좌절하고 절망하고 낙망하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위기가 찾아오기 전에 평소에 여러분의 내면에 말씀을 충만하게 채워놓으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위기 때마다, 어려운 일을 만날 때마다 내 안에 이미 묵상되고 내 안에 이미 들어와 있는 그 말씀이 살아 역사하여서 말씀으로 이기는 경험이 여러분 모두에게 가득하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베서니는요, 내게 능력 주시는 자 하나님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다는 믿음을 가지게 됩니다. 그 믿음으로 그가 일어나서 그래 다시 한번 해보자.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시니 어떻게든 나를 통해 일하실 것이다 라는 믿음으로 훈련을 시작합니다. 한 팔로 균형을 잡고 일어나서 서핑보드를 탄다는 건 매우 매우 힘든 일입니다. 그런데 그 어려운 일에 베서니가 도전하게 됩니다. 연습 과정, 훈련 과정을 영상으로 보시죠.
자, 이렇게 훈련을 무사히 마치게 된 베서니가 이제 서핑 대회에 출전합니다. Rip Curl National 서핑 대회라는 대회에 나가게 되는데 과연 그녀가 재기에 성공하게 되었을지 대회 마지막 부분의 영상을 여러분에게 보여드릴게요. 어, 마지막에 탄 저 파도가 인정이 됐으면 우승을 했을 텐데 그러니까 시간 초과로 마지막 점수가 포함되지 않아요. 그래서 베서니는 이 대회에서 오 등을 합니다. 그런데 오 등을 했다고 실망하지 않죠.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고 나를 통해 일하신다는 것을 안 것만으로도 베서니는 행복했어요. 그때 한 기자가 이런 질문을 합니다. 만약 그날로 다시 돌아가서, 여기서 그날은 상어에게 팔이 물려간 날, 그날로 돌아가서 서핑을 안 할 수 있다면 어떻게 하겠습니까? 돌아가고 싶으십니까? 라고 물어요. 여러분, 베서니가 돌아가고 싶다고 했을까요? 가기 싫다고 했을까요? 돌아가기 싫다라고 얘기합니다. 왜 그런 대답을 했는지 그 다음 마지막 영상을 통해 보여드립니다. 베서니 대답의 의미는 이거예요. 전에는 나의 성공만을 위해 살아왔어요. 전에는 나의 출세만을 바라보며 살아왔어요. 그런데 내가 팔을 잃고 나서 더 많은 사람들을 돌볼 수 있고 하나님의 마음으로 더 많은 사람들을 품을 수 있게 됐어요. 팔을 잃었지만 더 넓은 사랑으로, 더 넓은 품으로 많은 사람들을 품을 수 있는 사람이 되었어요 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인생의 문제는 끊임없이 밀려옵니다. 마치 파도가 쉼 없이 밀려오는 것처럼 여러분과 저의 인생 가운데에는 끊임없이 문제가 찾아옵니다. 그런데 문제는 우리가 그 모든 문제 앞에 어떤 반응을 보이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문제 앞에서 두려움으로 반응합니다. 염려와 걱정으로 반응합니다. 또 원망과 불평으로 반응합니다. 그런데 믿음의 사람들은 문제 앞에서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 믿기 때문에 믿음의 사람들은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또 세상 사람들이 염려, 걱정으로 반응할 때 믿음의 사람들은 그 대신에 기도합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말씀하셨거든요. 하나님이 기도하는 자에게 평강을 주시거든요. 그래서 염려, 걱정하는 대신에 기도합니다. 그리고 누군가를 향하여 원망하고 불평하는 그 시간에 오히려 하나님이 하실 일을 기대합니다. 이 고난을 통해 하나님께서 이루어 주실 놀라운 일을 기대하며 그 고난의 길을 걸어갑니다. 그래서 마침내 믿음으로 세상을 이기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예배하는 저와 여러분이 그 믿음의 종들이 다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